우리 다음 세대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에게 한 가지 질문을 해볼게요. 왕은 어떤 모습이어야 할까요? 대통령은 어떤 모습이어야 할까요? 어떤 모습으로 드러나야 될까요? 누구나 우리 성도님들 괜찮고 선생님도 괜찮고 다음 세대도 괜찮고 어떤 모습으로 드러나야 될까요? 여러분 머릿속에 그려지는 것이 있는데 부끄러워서 말 못하고 이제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몰라서 말 못하시는 분이 계실 텐데, 보통의 사람보다는 다른 모습으로 아마 드러나 보이는 것이 왕이요 대통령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고 있는 진정한 왕은 여러분 머릿속에 그려지고 상상되어지는 뉴스를 통해 보는 그러한 모습과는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너무나 다른 왕을 우리에게 소개시켜 주고 있는 거죠. 우리의 진정한 왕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은 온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동시에 그 창조물을 지배하시고 통치하시고 이끌어가시는 분이 우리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십니다. 근데 그분은요, 이 땅에 참 희한하게 오셨습니다. 보통의 대통령과 보통의 왕들은 모든 사람이 우러러볼 수 있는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시지만 우리 예수님은 그렇게 오시지 않았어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죠? 전능하신 하나님은 온 우주를 창조하신 분입니다. 그분을 가두어둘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분은 시간을 초월합니다. 공간을 초월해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스스로 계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다라고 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그분이 이 땅에 어떤 모습으로 왔느냐? 여러분 볼 한번 꼬집어 보세요. 꼬집어 보세요. 얼른. 꼬집으면 아픈 사람 안 아파요? 이런 모습으로 왔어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가장 높은 사람처럼 온 것이 아니라 가장 나약한 우리처럼 하나만 꼬집어도 아파서 연약함을 호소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분이 앉은 왕좌는 어떤 왕좌일까요? 금과 다이아몬드로 장식된 왕좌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분의 왕좌는, 왕좌라고 하는 것은 왕이 앉는 곳, 대통령이 앉는 곳은 다르거든요. 저도 청와대를 가봤습니다. 한번 오픈했을 때 아이들을 데리고 금은 아니어도 금장식이 많이 돼 있어요. 의자도 굉장히 좋은 곳으로 돼 있고 넓고 높고 보통 사람이 살 수 없는 그런 환경에 대통령이 사는 거죠. 왕이 사는 겁니다. 그 자리에 왕이 앉는 자리, 여러분 우리가 앉고 있는 이런 예배 자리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금으로 보석으로 장식이 되어 있는 그런 자리에 앉을 거란 말이죠. 그러나 우리 예수님이 앉으신 보좌는 완전히 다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좌는 십자가라고 하는 보좌였어요. 누구도 이해할 수 없는 그 자리에 앉으신 거죠. 그분이 짊어지신 그 십자가가 그분이 앉은 보좌입니다. 누가 봐도 왕 같지 않은 모습으로 이 땅에 내려오신 분이 바로 우리의 진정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이 땅의 왕은, 그리고 이 땅에 지금 살고 있는 대통령은 어떨까요? 정말 멋진, 멋진 옷을 입을 겁니다. 저처럼 와이셔츠 2, 3만 원이면 2, 3만 원이면 살 수 있는 와이셔츠를 입을까요? 아닐 겁니다. 양복은요? 양복은 2, 3만 원 갖고 잘 못 사더라고요. 아무리 싼 걸 쿠팡에서 주문해서 해도 5만 원 이상은 돼요. 그런 옷을 입을까요? 아닙니다. 멋지고 화려한 옷을 입죠. 실크로 된 옷을 입을지도 모르겠어요. 넥타이요. 저는 15,000원, 2만 원짜리 3개, 4개 해가지고 했는데 이전에 사역했던 교회에서 넥타이를 하나 선물해 주신 거예요. 오늘 아침에 차고 왔던 게 그거거든요. 그게 얼마짜리인 줄 아세요? 30만 원짜리예요. 제 평생 죽을 때까지 차고도 남을 넥타이를 살 수 있는 비용을 나는 그냥 몇만 원치 되는가 보다 했죠. 그랬더니 자세히 보니까 그걸 알아보는 사람들은 다 알아보더라고요. 저는 못 알아봐요. 얘기해줘가지고 그런 거구나 라고 알았을 뿐이지 그런 넥타이를 찹니다. 왕이 그리고 대통령이 타고 다니는 차는 어떨까요? 목사님 차는 한 지금 6, 7년인가 8년 됐는데 10만 넘은 중고를 샀어요. 그런 차를 타고 다닐까요? 왕의 그리고 대통령은 정말 좋은 차를 타고 다니죠. 그가 사는 집은 어떻겠습니까? 물론 왕이 사는 집은 오랫동안 머물러 있을 곳은 아니지만 그가 통치하는 기간만 머무르는 곳이지만 최고의 좋은 곳에서 최고의 좋은 음식을 먹으며 최고의 의사들의 돌봄을 받으며 사는 것, 그게 지금의 왕이요 그리고 아마 대통령의 모습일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온 우주의 왕이심에도 불구하고 그러지 않았습니다. 가장 연약한 자로 이 땅에 내려오셨어요. 누가 봐도 이 사람이 하나님이다, 이 사람이 메시아다 라고 말할 수 없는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죠. 그렇게 예수님은 자신을 낮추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자신을 낮추다 낮추다 그 낮춤이 십자가를 보호자로 삼아서 왕자로 삼아서 그 십자가에 못 박혀 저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스스로 목숨을 내놓으신 분이 만왕의 왕이신 온 우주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시는 분이셔요. 사람들이 보기에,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그런 왕을 무슨 진정한 왕으로, 진정한 대통령으로 여기겠습니까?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보셨을 때는 완전히 달라요. 우리 하나님이 보셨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스스로 낮아지신 그 모습은 온 우주가 축하해야 될 왕의 즉위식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은 그 순간은 사람이 보기에는 얼마나 무능하면, 얼마나 죄를 지었으면 그 십자가에 못 박혀 만왕의 왕이라고 하는 자가 죽어야 되느냐 이렇게 말할지 모르지만, 우리 하나님이 보셨을 때는 드디어 그가 이젠 인간의 연약한 몸을 이겨내고 온 우주의 진짜 왕으로 등극하는 즉위식과 같은 것이 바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그 순간이었다는 겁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부활하신 후에 보내신 성부 하나님이 그를 어떻게 하셨을까요? 예수님을 어떻게 하셨을까요? 그를 가장 높은 보좌에 앉혀놓으셨습니다. 사람들이 보기에는 가장 낮고 연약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사람일지는 모르지만 우리 하나님 오셨을 때는 그 죽음의 십자가 때문에 그 누구보다도 올라갈 수 없는 가장 높은 보좌 위에 올라가 앉은 분, 그분이 바로 우리의 왕이신, 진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의 몸은 우리처럼 연약한 몸이었지만 그가 짊어져야 될 십자가를 짊어지고 난 후에 그는 하나님이 높이 세워 가장 높은 왕, 진정한 왕, 온 우주를 통치하시는 왕으로 세워 놓으신 거예요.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바로 그러한 분이십니다. 왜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시며 온 우주를 통치하시는 분이신데도 불구하고 연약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십자가의 죽으심을 자신이 앉아야 될 왕좌로 여기고 그곳에 못 박혀 스스로 죽으셨을까요? 우리에게 보여주고 싶은 것이 있는 겁니다. 성도는 온 우주의 왕이신 예수와 동행하는 사람, 함께하는 삶을 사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분 때문에 우리도 이젠 높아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낮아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낮은 자를 어떻게 하실까요? 스스로 겸손히 낮아진 자를 어떻게 하실까요? 높여주셔요. 높여주십니다. 믿으세요? 우리 친구들 머리가 똑똑한 애가 있고 능력 있는 애도 있고 공부 잘하는 애들 있고 여러 가지 재능이 뛰어난 애들도 있을 겁니다. 네, 그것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고 연습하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그것을 드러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야 되겠지만, 그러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건 반드시 뒤따라오는 더 능력 있는 자에게 우리는 언제나 그 자리를 내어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가 잘났다고, 능력 있다고, 똑똑하다고 어깨를 펴고 교만하게 다니면 안 된다는 거죠. 우리 예수께서 그것을 보여주십니다. 만왕의 왕이신 그분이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오시자 우리 하나님께서 그를 가장 높은 자로 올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온 우주를 통치하는 진짜 왕으로 그를 삼아 주신 것이죠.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의 모습을 통해서 낮아지라고, 겸손하라고. 그러면 누가 내 인생을 높여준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낮아진 그 인생을 높여주신다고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어디서든 어떤 자리에 있던 자신을 높이는 교만함은 결코 높아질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없는 사람들도 자기 잘났다고 교만한 사람들요, 정말 싫어해요. 밥맛이란 말 들어봤어요? 우리 친구들 밥맛 들어봤어?
들어봤겠지. 밥 잘 먹으니까. 이럴 때 밥맛은 무슨 맛일까요? 아니라는 거잖아. 예수 안 믿는 사람들도 교만하면 절대 그 사람 안 써요. 절대로요. 우리 하나님이 그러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모습이에요. 자기가 누군데 자기를 낮추고 가장 연약한 자로 이 땅에 오신 것처럼 하나님을 인정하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느 자리에서건 겸손함으로 주어진 자리를 살아가는 삶, 그럴 때 그 겸손한 자를 높이십니다. 그 사람을 하나님이 쓰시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 능력 있고 잘나고 혼자 누구보다도 잘난 것처럼 여기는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들어서 쓰는 게 아닙니다. 자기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예수님처럼 낮추는 사람, 겸손한 사람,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들어서 쓰셔요. 예수님이 그걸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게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한 주간 우리 친구들 학교에서도 그렇고 우리 성도님들은 직장에서도 그렇고 뭐 학원, 사업장 어느 곳에든 간에 오늘 말씀 우리가 가르쳐준 것처럼 자신을 내려놓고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그에게 주어진 구원의 사역을 완성하시자 우리 하나님이 그를 높였던 것처럼 우리에게 주어진 그 자리에서 나를 낮추고 겸손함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쫓아 살아가는 그 삶으로 살아갈 때 우리 하나님 여러분을 필요할 때마다 높여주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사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높이시면요, 따라올 자가 없습니다. 내 능력과 상관이 없어요. 내 지혜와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쓰인 사람들은 능력이 있어서 지혜가 있어서 쓰임받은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인정하고 자신을 낮추고 겸손하니 그를 들어서 하나님이 대신 능력 되어주시고 지혜가 되어주신 거예요. 그러니 누가 그 사람을 따라가겠습니까? 못 따라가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 잘 알죠? 여러분 다윗이죠? 키도 조그맣고 배운 것도 없어요. 그저 양만 치던 목동이었어요. 목동이 뭘 알겠습니까? 그런데 그가 하나님을 철저히 붙잡았습니다. 눈 뜨세요. 우리 선생님들 눈 뜨세요. 고개 번쩍 들고 엉덩이 뒤에 붙이고요. 그를 붙잡아가지고 하나님이 그의 능력 되어주시고 지혜 되어주셨어요. 그래서 그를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그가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에요. 그렇게 하나님을 쓰시는 겁니다. 자기를 낮추는 자 하나님 앞에, 그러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를 가장 높은 위치에 올리십니다. 잘나서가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을 인정하니까 그러는 거예요. 우리 다오라교회는 모든 다음 세대가 그런 사람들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처럼 자신을 낮추고 낮추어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됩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 믿음의 삶을 삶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예수님을 가장 높은 보좌에 올리신 것처럼 우리 여러분도 그렇게 높이시는 하나님 때문에 가장 높은 자의 위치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고 많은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드는 우리 다음 세대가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